안녕하세요. 새벽이슬 이선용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마음가짐과 새 힘을 가지고 기쁜 날 우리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우리 성우 가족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아멘. 네, 먼저 말씀에서 귀한 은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세상을 살면서 참 중요한 게 나와 너에 관한 인식입니다. 별 차이가 없는 나, 너, 이러한 한 단어씩인데 이러한 지칭과 호칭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갈라놓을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이 시편을 읽어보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늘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은 늘 나의 하나님에 관해서 고백하고 찬송했습니다. 오늘 또 보면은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라고 오늘 삼 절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일일 때는 정말 열심히 하죠. 그런데 너의 일일 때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나의 일을 잘하고 너의 일을 허투루 했을 때는 난리가 나는 것이죠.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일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laughs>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근데 너의 일을 내가 한다고 생각이 들 때 억울하고 화도 나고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 믿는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의 하나님 하고 고백하는 것과 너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할 때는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설교와 간증을 들어도 때로는 그것이 너의 하나님처럼 생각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는 이러한 기적들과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그런 괴리감에서 신앙생활에 회의를 가질 때도 있죠. 다윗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늘 잊지 않았던 것은 나의 하나님, 내 여호와여 이렇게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나의 하나님하고 우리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정말 내게 오셔서 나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나에게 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간구하는 기도 제목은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나의 눈을 밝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체 중에서 뭐 모두 뭐 다 중요하지만 눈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세상을 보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은 암흑천지요 어둠일 뿐이죠. 근데 우리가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 자연 만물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적인 바라봄, 눈뿐만이 아닙니다. 이 눈은 똑같은 상황 속에서 전혀 다른 안목과 눈을 가지고 세상을 해석하고 판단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은요, 똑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발견하고요. 어떤 사람은요, 똑같은 환경에서도 불평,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다른 반응을 갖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눈 때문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나의 눈으로 볼 것이냐, 하나님의 눈으로 볼 것이냐. 이것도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냥 세상적인 가치관의 눈으로 볼 것이냐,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이냐. 이것 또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한 영혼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세상이 지나가는 노숙자와 거지를 바라볼 때 하, 때로는 불편한 마음으로 바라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영혼의 눈으로, 한 영혼을 바라보는 그 눈으로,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느냐가 세상을 대하는 반응과 차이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나의 눈을 밝히소서. 사도 바울의 눈꺼풀이 벗겨졌을 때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바리새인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 사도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꺼풀을 열어주셔서 세상을 바라볼 때 주님의 눈으로 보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변하지 않는 환경 속에서도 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늘 고백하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세상을 바라볼 때 감사와 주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 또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 곁에 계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믿음의 눈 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